안녕하세요. 저는 강릉시 홍제동에 살고 있는 최양숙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지금 강릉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물 부족으로 인한 단수 위기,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 시민들이 겪고 있는 절박한 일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소변을 볼 때마다 바로 물을 내리시나요? 저는 이제 그럴 수 없습니다. 서너 번 모아뒀다가 한 번에 내려야 하거든요. 이게 지금 강릉 시민들의 현실입니다. 십이 점 사 퍼센트의 절망. 홍제동 아파트의 평범한 아침. 며칠 전까지만 해도 물이라는 것에 대해 별다른 생각 없이 살았어요. 수도꼭지만 틀면 콸콸 나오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일이 화장실 물탱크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어젯밤에 받아둔 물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오늘 하루 버틸 수 있을 만큼인지를 확인해야 해요. 물탱크에 물이 반쯤 남아있으면 그나마 안심이 되고, 조금밖에 없으면 하루 종일 불안합니다. 오봉저수지 저수율이 십이 점 사 퍼센트라는 뉴스를 본 순간부터 제 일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처음에는 아직 십이 퍼센트나 남았네 하고 생각했는데 매일 영 점 삼 퍼센트씩 떨어진다고 하니까 계산해보니까 정말 얼마 안 남은 거더라고요. 강릉시에서는 당장 단수는 없을 것이라고 발표했지만 이미 며칠 전부터 우리 아파트도 수압이 약해지고 있었어요. 특히 오후 시간대에는 수돗물이 한 방울씩 떨어지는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아침 세수도 이제는 대야에 받아서 해요. 전에는 수도꼭지를 틀어놓고 그냥 했는데 이제는 대야에 물을 받아서 세수하고 그 물로 양치까지 해요. 양치할 때도 컵에 물을 받아서 하고요. 사실 처음에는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었어요. 뉴스에서는 아직 괜찮다고 하니까요. 하지만 주변 이웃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다들 벌써부터 물을 아껴 쓰고 있더라고요. 아래층 박씨 부인은 벌써 일주일째 빨래를 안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위층 김씨는 화분에 주던 물도 끊었다고 하고요. 모두들 심각성을 느끼고 있었던 거죠. 소변도 서너 번 모아서 내려요. 바뀐 일상의 모습. 정말 민망한 이야기지만 이제는 화장실 사용법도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소변을 볼 때마다 당연히 바로 물을 내렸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그럴 수가 없어요. 소변을 보고도 바로 물을 내리지 않고 서너 번 모아뒀다가 한 번에 내려요. 처음에는 정말 불편하고 찜찜했어요. 하지만 어쩔 수 없더라고요. 물이 너무 아까우니까요. 그리고 물을 내릴 때도 수도꼭지에서 나오는 물이 아니라 미리 받아둔 물을 변기에 부어서 내려요. 세수하고 남은 물이나 설거지하고 남은 물을 받아뒀다가 화장실에서 쓰는 거죠. 설거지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그냥 수도꼭지를 틀어놓고 설거지했는데 이제는 큰 대야에 물을 받아서 설거지해요. 그리고 그 설거지물도 버리지 않고 받아뒀다가 화장실 청소할 때 써요. 샤워도 매일 할 수 없어요. 이틀에 한 번, 아니 사흘에 한 번으로 줄였어요. 샤워할 때도 물을 틀어놓고 하는 게 아니라 물을 받아놓고 해야 해요. 머리 감기는 것도 일주일에 두 번 정도로 줄였어요. 예전에는 이틀에 한 번씩은 감았는데 이제는 그럴 수 없어요. 복도에서 만난 김씨 부인하고 이야기해보니까 다들 비슷하더라고요. 저도 샤워는 이틀에 한 번, 머리 감기는 사흘에 한 번이에요. 빨래도 일주일에 한 번으로 줄였어요. 설거지물도 아까워서 일회용품 많이 써요. 종이컵, 종이 접시로 먹으면 설거지 안 해도 되니까요. 이런 대화를 나누면서 정말 서글펐어요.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물 절약이 단순한 환경보호 차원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가 되어버린 거예요. 매일 영 점 삼 퍼센트씩 떨어지는 공포, 십 퍼센트 선의 마지노선. 이제 제 일과는 매일 아침 뉴스 확인으로 시작돼요. 오봉저수지 저수율이 얼마나 떨어졌는지를 확인하는 거죠. 어제는 십이 점 칠 퍼센트였는데 오늘은 십이 점 사 퍼센트예요. 또 영 점 삼 퍼센트 떨어진 거죠. 매일매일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계산해 보니까 정말 무서워요. 이대로 가면 열흘 후에는 저수율이 십 퍼센트 선을 무너뜨려요. 그러면 시간제 단수가 시작된다고 시에서 발표했거든요. 시간제 단수라는 게 뭔지 아세요?
하루 중 일정 시간 동안은 아예 물을 끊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는 물이 안 나온다든지 하는 식으로요. 그런데 문제는 이미 일부 가정에서는 물이 끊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시에서는 당장 단수는 없다고 발표했지만 현실은 달라요. 우리 아파트만 해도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거의 물이 안 나와요. 수도꼭지를 틀어도 한 방울씩 떨어지는 정도예요. 이게 단수가 아니고 뭐예요. 더 무서운 건 앞으로 더 심해질 거라는 점이에요. 날씨 예보를 봐도 당분간 비 소식이 없어요. 그러면 저수율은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죠. 십 퍼센트 선이 무너지면 정말 본격적인 단수가 시작돼요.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더 힘들어질 거예요. 밤에 잠자리에 들 때도 불안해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물이 나올까 하는 걱정 때문에 잠이 안 와요. 이런 불안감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는 게 지금 강릉 시민들의 현실이에요. 대단지 아파트의 상수도 공급 중단. 현실이 된 불편. 지난 주말에 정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강릉의 한 대단지 아파트에서 상수도 공급이 완전히 끊긴 거예요. 오백 세대가 넘는 큰 아파트인데 갑자기 물이 한 방울도 안 나오기 시작한 거죠. 뉴스에서 그 모습을 봤는데 정말 안타까웠어요. 관리사무소 앞에는 급수차에서 물을 받으려는 주민들의 긴 줄이 이어져 있었어요. 양동이, 물통, 페트병까지 총동원해서 물을 받아가는 모습이 마치 전쟁 중인 나라 같았어요. 어떤 할머니는 무거운 물통을 들고 계단을 올라가시는 모습이 정말 힘들어 보였어요. 엘리베이터도 물을 나르는 주민들로 북적거리고요. 그 뉴스를 보면서 우리 아파트도 언제 저렇게 될지 모른다는 생각에 정말 무서웠어요. 그래서 그날부터 더욱 물을 아껴 쓰기 시작했어요. 페트병에 물을 받아서 비축해두기도 했어요. 냉장고, 베란다, 화장실까지 곳곳에 물을 받아둔 페트병들이 쌓여 있어요. 마치 재해에 대비하는 것처럼요. 이웃들도 마찬가지예요. 복도에서 만나면 서로 물 얼마나 받아뒀어 어디서 물 살 수 있어? 이런 이야기만 해요. 마트에서는 생수가 품절 사태예요. 평소에 이 리터 생수가 오백 원이었는데 지금은 천오백 원으로 세 배나 올랐어요. 그래도 사려는 사람들이 줄을 서고 있어요. 물이라는 게 이렇게 귀한 것인지 이제야 알겠어요. 평소에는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요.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희망, 삼천만 톤의 도암댐. 그런데 정말 기가 막힌 소식을 들었어요. 강릉에서 불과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평창의 도암댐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삼천만 톤의 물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삼천만 톤이 얼마나 많은 물인지 아세요? 오봉저수지 만수 용량이 이천사백만 톤인데 그보다도 더 많은 물이 바로 옆에 있다는 거예요. 그 소식을 듣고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그럼 그 물을 왜 지금까지 안 썼어요? 하고 물어봤더니 수질이 안 좋고 수온이 낮다고 해서 못 썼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그 도암댐은 천구백구십 년에 발전용으로 만들어진 거더라고요. 지하터널로 강릉까지 물을 보내서 전기를 만들던 시설이었는데 이천일 년에 수질 오염 논란으로 가동을 멈췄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십사 년 동안이나 그 많은 물을 그냥 놔뒀다는 거예요. 강릉에서 차로 삼십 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말이에요. 정말 답답했어요. 수질이 안 좋으면 정화해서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처럼 물이 없어서 죽겠는데 수질 타령이 말이 돼요? 하고 소리치고 싶었어요. 생수도 사 먹고 있는 마당의 수질이 조금 안 좋으면 어때서요? 정화해서 쓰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면 생활용수로라도 쓸 수 있잖아요. 화장실 물이나 빨래물로라도 쓰면 되는데 말이에요. 이십사 년 동안 삼천만 톤의 물을 놔두고 지금 와서 물 부족으로 고생하고 있다니 정말 기가 막혔어요. 강릉시의 돌연한 태도 변화, 뒤늦은 검토. 그런데 며칠 전에 또 놀라운 소식을 들었어요. 강릉시가 갑자기 태도를 바꿔서 고암댐 물을 쓰는 방안을 검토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단수 위기가 현실이 되자 이제야 부랴부랴 대책을 찾기 시작한 거죠. 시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니까 도암댐에 있는 지하터널에 이십 미터짜리 임시 수로를 연결해서 물을 끌어온다는 계획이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시기예요. 빨라야 이달 이십 일부터 하루에 만 톤씩 공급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이 구 일이니까 아무리 빨라도 열흘은 더 기다려야 한다는 뜻이죠. 하루에 만 톤이라는 것도 턱없이 부족해요. 강릉시 전체가 하루에 쓰는 물이 십이만 톤인데 만 톤은 고작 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게다가 더 큰 문제는 환경부 수질 검사를 받아야 하고 시민들과 전문가들의 의견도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더 늦어질 수 있다는 뜻이죠. 시 관계자가 뉴스에서 한 말을 들어보니까 더 화가 났어요. 빨리 받을 수 있게 준비는 해놓고 수질이 나온다는 전제하에 시민 소통을 해야 하는 부분이고. 시민 소통이요. 지금 물이 없어서 죽겠다는데 무슨 소통을 해요. 그럴 시간에 하루라도 빨리 물을 끌어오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 정말 답답했어요. 이십사 년 동안 놔뒀으면서 지금 와서 절차 타령만 하고 있으니까요. 한수원의 지난달 제안, 놓쳐버린 골든타임. 그런데 더 기가 막힌 사실을 알게 됐어요. 한국수력원자력에서 이미 지난달 삼십 일에 도암댐 방안을 제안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도 더 전에 해결책이 나왔었는데 강릉시가 결정을 미루는 사이에 가뭄이 더욱 악화된 거예요. 만약 그때 결정했다면 지금쯤 도암댐 물을 쓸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물 한 방울 아껴가며 고생할 필요도 없었을 텐데요. 정말 화가 났어요. 골든타임을 놓쳐버린 거죠. 시가 단수 위기를 스스로 키운 거예요. 이웃들도 다들 화를 내고 있어요. 시에서 뭘 했길래 이 지경이 됐어. 한 달 전에 방안이 나왔으면 왜 그때 안 했어? 지금 와서 부야부야 하는 게 말이 돼. 정말 답답해요. 행정의 안일함과 결정력 부족 때문에 시민들이 이런 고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시장님이나 시 공무원들은 물 걱정 없이 잘 살고 있을 텐데 우리 같은 일반 시민들만 고생하고 있어요. 더 화가 나는 건 이제 와서 준비하고 있다, 검토하고 있다, 이런 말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준비는 벌써 끝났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물은 하루하루가 급한데 절차만 따지고 있으니까 정말 답답해요. 물 한 방울의 소중함, 시민들의 간절한 바람. 오늘도 저는 받아둔 물로 하루를 버텨야 해요. 아침에 세수할 물, 양치할 물, 화장실에서 쓸 물, 설거지할 물, 모든 걸 계산해가며 써야 해요. 세수하고 남은 물은 버리지 않고 받아뒀다가 화장실 청소할 때 써요. 쌀 씻은 물도 아까워서 설거지에 활용해요. 물 한 방울도 허투루 쓸 수 없는 상황이에요. 어제는 물이 부족해서 라면도 제대로 못 끓여 먹었어요. 물을 아껴 써야 하니까 라면, 국물도 다 마셨어요. 평소에는 짜다고 남겼는데 이제는 물이 아까워서 다 마셔요. 빨래도 일주일째 못하고 있어요. 내복이나 양말 같은 건 손으로 조금씩 빨고 있지만 이불이나 큰 빨래는 엄두도 못 내요. 화분에 있던 꽃들도 다 말라 죽어가고 있어요. 사람 먹을 물도 부족한데 화분에 줄 물은 없거든요. 정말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어요. 날씨 예보를 보니까 당분간 비 소식도 없어요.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하늘이 이렇게 원망스러울 줄 몰랐어요. 예전에는 맑은 날씨를 좋아했는데 이제는 비 오는 게 간절해요. 도암댐 물이 공급되기까지는 최소 이 주는 더 기다려야 한다고 해요. 그때까지 저수율 십 퍼센트 선을 지킬 수 있을까요? 정말 걱정돼요. 혹시라도 십 퍼센트 선이 무너지면 정말 본격적인 단수가 시작될 텐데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더 힘들어질 거예요. 물탱크에 남은 물을 보면서 매일 한숨만 나와요. 삼천만 톤이 코앞에 있다는데 정말 답답해요. 시민들이 이렇게 고생하는데 언제까지 수질검사, 절차 타령만 할 건지. 평범한 일상을 그리워하며 물의 소중함을 이렇게 뼈저리게 느껴본 적이 없어요. 평소에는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이제야 알겠어요. 수도꼭지만 틀면 콸콸 나오던 물, 걱정 없이 할 수 있었던 세수와 양치, 매일 할 수 있었던 샤워. 이 모든 게 얼마나 소중한 일상이었는지 깨닫고 있어요. 지금 강릉 시민들의 바람은 하나뿐이에요. 하루빨리 수돗물이 콸콸 나오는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이요. 물 걱정 없이 세수하고 샤워하고 빨래하고 설거지할 수 있는 그런 평범한 날들이 그리워요. 아이들이 목 말라요 했을 때 걱정 없이 물을 줄 수 있는 날이 언제 올까요? 화분에 물을 주면서 예쁘게 자라 할 수 있는 날은 언제 올까요? 제발 하루빨리 도암된 물이라도 공급되었으면 좋겠어요. 수질이 조금 안 좋다고 해도 괜찮아요. 정화해서 쓰든지 생활용수라도 쓸 수 있게 해주세요. 절차도 중요하지만 시민들의 생활이 더 중요한 거 아닌가요? 지금 당장 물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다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물의 소중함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강릉 시민들을 위해 관심과 응원 부탁드려요. 하루빨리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도 물 한 방울 아껴가며 하루를 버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